자, 이가 많죠 확실히. 자, 리뷰부터 할게요. 감속 테스트. 자, 백삼십삼, 백삼십칠, 백삼십사, 백삼십이, 백삼십삼, 백삼십 초 중반? 후반까지 나온 것 같아. 형 화요일에 방송하지? 뭐? 뭐? 아, 화요일 하지? 아, 화요일, 아, 화요일 방송 없어요. 화요일 방송 없어요. 맞아. 맞아. 화요일 방송 없어요. 자, 붙고요. 아, 그러게 빙고를 뽑아서 진짜 다행이다, 야. 어. 그치. 이거 내가 잘못하긴 했는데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잠깐만. 안정성은 뭐 아시다시피 진짜 좋아요. 근데 호불호가 엄청, 호불호 갈리는 게 핸들 때문에 갈리지 않나? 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야, 볼 거 없다. 야, 접지력 미쳤어. 야, 접지력 진짜 미쳤어. 야, 고개 흔들어야 되나 본데, 이거? 어, 고개 흔들면 삼백이네. 삼백이. 뭐야?
와우.
삼백삼십삼. 음. 자, 파라곤 X 리뷰 총평을 내릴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감속과 안정성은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최고속도는 이전에 어떤 카트바디보다도 빠르죠. 평지에서 최고속도 삼백이라는 스펙은 진짜 엄청 빠른 거예요. 코너링에 있어서도 진짜 말이 많은데 개인의 취향에 맞게 다운그레이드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황금마차 X랑 많이 비교되는데 뭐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편안한 주행은 파라곤 X, 날렵한 주행은 황금마차 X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외에 궁금한 내용은 영상 아래의 댓글에 문의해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파라곤 X 리뷰 영상을 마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뿅!